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어느 날 갑자기 오시지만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갑자기 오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에는 두 개의 시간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인간의 시간 크로노스이고 또 하나는 창조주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입니다. 인간의 시간은 상대적 시간으로 공간에 따라 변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절대적 시간으로 언제 어디서나 영원히 변하지 않는 시간입니다. 지구의 시간은 공간에 따라 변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성경력의 시간과 공간은 예루살렘을 기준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루살렘은 한국보다 일곱 시간이 늦고 뉴욕은 예루살렘보다 일곱 시간이 늦습니다. 태양계에 속한 행성의 시간도 모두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어느 별에서나 동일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태양력의 시간은 지구에서만 사용하는 시간입니다. 별마다 시간이 모두 다릅니다. 태양과 가까운 수성의 일 년은 지구 시간으로 약 팔십팔 일입니다. 그리고 금성은 이백이십오 일, 지구는 삼백육십오 일, 화성은 육백팔십칠 일입니다. 그리고 목성의 일 년은 지구 시간으로 약 십이 년, 토성은 이십구 년, 천왕성은 팔십사 년, 해왕성은 백육십오 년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사람이 인공위성을 타고 해왕성에 갔다가 일 년 후에 다시 지구로 돌아올 수 있다면 지구는 이미 백육십오 년이 지난 후가 됩니다. 이것이 공간에 따라 변하는 상대적 시간입니다. 천국은 공간에 따라 변하는 상대적 시간 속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속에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육체를 벗고 물질계에 있는 인간의 상대적 시간을 떠나서 영계에 있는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시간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은 영원 속에 계시기 때문에 인간을 위해 창조하신 피조물의 시간인 지구의 시간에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태양계의 공간 구조를 통해 지구의 시간을 별도로 창조하시고 인간이 인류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도록 성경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설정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시간표가 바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수를 상징하는 칠 일 안식일, 칠 년 안식년, 그리고 칠 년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난 다음 해인 오십 년 희년과 여호와의 칠 절기의 시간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의 시간, 곧 성경력의 절기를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태양력으로 환산하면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태양력은 천오백팔십이 년 교황 그레고리우스 십삼 세가 공포한 그레고리력입니다. 이 그레고리력이 현재 인류가 사용하는 세계 공통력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성경력은 태양력을 사용하기 오래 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시간을 알려면 성경력을 태양력으로 환산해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시간표를 성경에서 찾아야 합니다. 성경력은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 달의 공전주기를 기준으로 하고, 태양력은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지구의 공전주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성경력을 태양력으로 환산하면 정확한 날짜는 매년 일정한 오차가 발생합니다. 달의 공전주기는 달의 모양이 보름달에서 다음 보름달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인 삭망월을 기준으로 한 달이 이십구 점 오 일이고 일 년은 삼백오십사 일입니다. 그러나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지구의 공전주기는 일 년이 삼백육십오 점 이육 일이기 때문에 매년 십일 점 이육 일의 오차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태양력과 음력을 맞추기 위해 약 삼 년에 한 번씩 공달, 윤달을 넣어 조정하는 치윤법을 사용합니다. 달의 공전주기를 기준으로 하는 성경력을 태양력으로 환산하려면 대략 삼 개월을 더해야 하는데, 치윤법을 써서 맞추기 때문에 정확한 날짜는 매년 조금씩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성경력 여호와의 칠 절기 중 초실절 일월 십육일 부활절을 태양력으로 환산하기 위해 삼 개월을 더하면 대략 사월 십육일이 되는데, 어떤 해에는 부활절이 삼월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달의 공전주기와 지구의 공전주기를 맞추기 위해 치윤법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날짜와 시간, that day and hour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복음의 아들들은 여호와의 칠절기 속에 감춰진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의 시간표를 통해서 그 날짜와 시간만 모를 뿐이지 대략 그 근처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도둑같이 갑자기 오실 수가 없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